샬롬. 네, 오늘은 성령 충만을 받는 방법, 즉 어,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싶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함은 우리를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아멘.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이 행함일까요? 믿음일까요? 너무 쉬운 질문, 질문일까요? 우리는 아주 쉽게 믿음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믿음만 있으면 성령을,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을 사도 바울이 하는 걸까요? 행함은 필요 없다는 얘기일까요? <laughs> 네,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성령을 받기 위해 특정한 행동이 필요할까? 예를 들어서 안수기도를 받으면 성령이 부어질까? 기름을 바르면, 어노인팅 기름을 받으면, 바르면 성령님이 부어질까? 그리고 헌금을 하나님께 재정을 드리면 성령님이 부어질까? 영접 기도를 하면 성령이 부어질까? 네, 등등의 이런 특정한 어떤 행동을 통해서 성령님이 과연 부어질까요? 사도 바울은 어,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특정한 행, 행동, 여기에서는 율법의 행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율법의 행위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선지자에게 왕이 안수기도를 받아요. 이거는 율법적인 거죠. 그렇다면 그 선지자에게 안수기도를 받는다고 해서 성령님이 오는 건 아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걸까요? 그런 특정 행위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네, 과연 사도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 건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사도 바울은 우리의 믿음 위에 성령이 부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듣고 믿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성령님은 사실 믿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어, 아직도 해소가 안 되는 것은, 그러니까 믿음이 중요한 건 알아요. 당연하죠. 너무나 중요한데 과연 앞에서 제가 언급한 이러한 특정 행동들이 기름 부음을 받는데 전혀 효과가 없는 무의미한 행동이냐라는 것입니다. 정말 필요 없는 거냐, 정말 믿음만 있으면 되느냐라는 거죠.
사실 어, 이 글은요, 행함이냐 믿음이냐 이러한 문제를 얘기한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행함이냐 믿음이 없는 행함이냐, 이 믿음에 대해서 사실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 행위냐 믿음이냐라고 양자택일을 물어봤다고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것은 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행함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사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거는, 성경적 근거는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 행동만 취한다면 헛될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어, 우리가 너무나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 행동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믿음이 없어요. 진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없어요. 하나님 정말 신뢰하지 않아요. 근데 그냥 가서 무조건 안수만 받아요. 무조건 아, 돈이 많다고 뭐 헌금해요. 가가지고 기름을 온몸에 다 발라요. <laughs> 그런다고 해서 진짜 믿음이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어, 믿음이 없지만 선지자한테서 기도받으라서 기도받았어요. 이런 것이 성령님에게서 부어지는 어떤 통로가 될까요? 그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이 없는 그런 율법적인 어떤 행동, 어떤 행위만 하는 거예요. 그것은 헛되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백 퍼센트 이해하죠. 그죠? 어, 사실 유대인과 우리는 조금 다릅니다. 유대인들은 행함이 있지만 믿음이 없어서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가면 좀 더 이해가 너무나 쉬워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토라가 그냥 삶이에요. 내가 샤밧에, 안식일에 일하고 싶어도 직장이 문을 열지 않아요. 그래서 쉴 수밖에 없어요. 네, 믿음이 없어도 토라를 살 수 있어요. 그죠? 뭐 절기에 내가 어디 놀러 가고 싶어도 절기에 어, 정말 중요할 때는 교통수단이 끊기잖아요. <laughs> 그 내가 어딜 가고 싶어도 버스가 없어서 못 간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행함이 없, 아, 믿음이 없이 충분히 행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laughs> 그러니까 토라가 문화가 되었을 때의 장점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단점도 있다는 거죠. 이럴 때 그 행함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행함이 또 성령님의 통로가 되는 그런 것도 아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반대죠. 이방인은 믿음은 있어요. 그죠? 믿음은 있어요. 믿어요. 믿는다고 얘기해요. 근데 행함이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행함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또 책망을 받을 것이고, 우리가 아브라함이 우리가 아버지라고 얘기하지만 아브라함은 어땠죠? 믿음이 있는 자였어요. 믿음의 조상이죠. 근데 그 믿음을 어떻게 검증했죠? 바로 이삭을 드리는 행함으로 믿음이 완전해졌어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믿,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행함으로 완전해져야만 온전한 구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검증하는 방법은 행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행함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만 봐도 사, 사실은 사도 바울이 행함이냐 믿음이냐 양자택일을 이야기한 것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함은 사실 서로를 온전케 합니다. 야고보서에 이런 말이 써 있죠. 영혼이 없는 육체가 죽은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우리 이제 우리 교회들 가운데 행함이 없다라면 많은 시체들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laughs> 많은 시체들이 돌아다니는 건데 왜요? 행함이 없어서 믿음만 가지고 영혼이 없는 거예요. <laughs> 영혼 자체가 없어요. 마음이 없는 거죠. 네, 이 마음은 뭘로 진짜 검증된다고요? 행함으로 검증된다. 이렇게 야고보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행함이 없는 믿음은 생명이 없다. 네, 죽은 것과 같다. 생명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생명을 얻겠어요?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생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숨처럼 행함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믿음이 중요해요. 그러나 행함이 없으면 믿음은 헛되고 헛되도다. <laughs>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네, 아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양자택일이 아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양자택일을 얘기한 것이 아닌지. 사도 바울은 듣고 믿어서 성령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듣고 믿는다는 게 무슨 말인가? 믿는 건 알겠어요. 듣는 건 뭘 얘기하는 걸까? 네, 이것은 한번 히브리어 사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듣다는 히브리어로 쉐마입니다. 여러분 어, 한번 들어보셨나요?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이거죠. 들으라 이스라엘아, 뭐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건 뭐예요? 말 좀 들어라 제발 이스라엘아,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듣다는 사실은 말 좀 들어라 제발, 이런 순종을 포함합니다.
그냥 듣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 듣는 것만 한다면 사실 성경 평생 한 번도 안 보고 교회 가서 듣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구원을 할 수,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아요. 그거는. 그죠? 네. 듣는다. 말 좀 들어. 이 둘째 아들처럼 행함이 결국은 따라와야지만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듣다의 히브리어 원어의 뜻입니다. 성경적인 뜻이에요. 들어라. 그러면 듣고 믿는다라는 건 뭐죠? 바로 순종과 함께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네. 순종과 믿음을. 그럼 결국 그 말은 뭐죠? 행함과 믿음을 이야기한다. 행함과 믿음이 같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율법적인 행위, 행동, 행동만 얘기, 물어보는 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 있는, 믿음과 함께 있는 행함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들어라 할 때 쉐마, 이거는요 영어의 뜻으로는 hear 또는 listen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영어 성경은 hear 이렇게 많이 또 의외로 많이 번역을 했어요. 근데 하, 사실은 hear보다는 listen이 더 맞습니다. 여러분 영어 시험 볼 때 맨날
Listen carefully.
막 이런 얘기하죠. 그것만 들으면 좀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Listen carefully, 좀 잘 좀 들어봐라. 막 이럴 때마다 틀릴까 봐 두근거리고 무섭잖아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Hear는 안 듣고 싶어도 들려요. 이게 hear예요. 막 잡음이 들려. 막 그냥 들리는 거, 그냥 수동적인 거. 내가 원하지 않, 내가 내 마음과 뜻을 안 해도요, 내 정성을 들이지 않아도 저절로 들리는 게 hear예요. 그러니까 쉐마는 hear가 아닌 거죠. 뭐일까요? 바로 listen carefully, 여기에 해당되는 listen에 해당됩니다. 잘 들어봐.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언지 잘 들어봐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들어봐라, 이스라엘아. 여기에 listen이 더 가까운 영어 해석입니다. 즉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듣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듣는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예요? 네, 믿음으로 들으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뭐 수동적으로 그냥 들려서 그냥 들었어 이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행하는 것, 믿음으로 행하는 것, 이것이 결국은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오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바로 쉐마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진짜 듣는 것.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실까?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기뻐하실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이런 거를 계속 듣는 거예요. 그리고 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그것을 정말 행할 때 성령님께서는 원하지 않아도, <laughs> 원하지 않을 수 없겠지만 정말 물 붓듯이 부어주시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부어지는 방법을 아셨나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말씀하셨죠. 네, 그것처럼 진리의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은 진리예요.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죠? 그 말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만큼 성령님은 더 부어진다는 말일 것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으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죠? 어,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뭐, 어, 그냥 뭐 예배한다고 아무 그냥 교회 다니고 그냥 뭐 예배하고 아무 막 믿음도 없이 그냥 다니는 거 삼십 년 동안 안 믿고 다니고 십일조 하라니까 그냥 하고 뭐 기도 받으니까 기도 받고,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으로 예물을 드리고 믿음으로 기도를 받고 믿음으로 기름을 바른다면 그것은 분명히 성령님의 통로가 되어지고 성령님의 충만함을 입어서 남아있는 시간들, 세월들을 승리하시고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샬롬!